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정모 여기 사성 케이크 부스대 사성 레이드 메가후딘 레이드 방송을 하러 나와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네 가지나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뭐 네 계정에서 뭐 금방 깰 것 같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포켓몬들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별로, 애들, 그 포켓몬이 별로 없어서 일단은 이렇게 레이드를 했던 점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영림 공격! 영림 공격! 메가 마, 마기너스가 배틀 치겠습니다. 스드볼 발사! 스드볼 발사! 자, 지아메가 출동! 번개 공격! 번개 공격! 자, 벌기가 출동! 자, 다시 한번 벌기가 출동! 메가 마기너스가 배틀 치겠습니다! 영성구 공격! 어, 이렇게 한 번 끝내주네요.
하지만 아직 그럴 때가 아니죠. 아직 내가 끝내려면 한참 남았다. 그것을 알고 있느냐. 자, 가자 가자. 아기보다 공격! 잠깐의 출동! 지진 공격! 이겼습니다. 자, 갑니다. 후딘 공격! 좋아요. 사이코 커터 기합구슬입니다. 개체값 두 개짜리네요. 일단은 기술 한번 바꿔보고요. 섀도우볼을 배웠습니다. 이상 메가 후딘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